그러면 그냥 앉아서 위험 리스크 하나도 없이 약 백오십만 원을 버시는 거예요. 자본금 이천만 원, 삼천만 원으로 백오십만 원을 공짜로 벌 수 있다. 이런 방법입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 제가 제일 추천한 방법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방법들이 있긴 하거든요. 두 번째, 제가 지금 이렇게 보여드린 얘네들은 아이오유입니다. 아이오유가 뭐냐면 내가 너한테 빚졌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차용증이라고 해야 되나? 실제 현물은 없고 이거 나중에 내가 실제로 받으면 너한테 진짜 현물을 줄게 하고 그 증서를 저기 폴로니엑스라는 거래소에서 현재 거래를 하는 거죠. 아니면 지금 게이트아이오도 아까 제가 언급드린 거래소들이 이제 이런 거를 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도 내일 상장한다고 떠있죠. 플레이어의 스파크 토큰 이런 것들도 아이오유죠. 아직까지 그런가? 요즘 안 봐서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지금 이 거래소들이 지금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냐면, 자, 이렇게 swap을 해주고 있거든요. 여기 폴로니엑스에 이더리움 한 개를 들고 가면 이더리움 S와 W 이렇게 미리 줘요. 이더리움 S가 뭐냐면 나중에 이더리움 이 점 영이 됐을 때 그 이더리움을 말하는 거고, 이더리움 피오더블유는 아까 전까지 계속 말씀드린 그 이더리움 채굴자들이 하드포크 해가지고 새로 나오는 이더리움 채굴 코인인 거예요. 사실상 이게 진짜 이더리움인 거죠. 이더리움 이 점 영일 때 이더리움 S, POS 지분 증명 방식으로 바뀐 이제 미래의 이더리움인 거예요. 이거는 아직 스냅샷도 안 찍었고 하드포크도 안 했지만 미리 이런 식으로 준다. 왜냐? 얘네들 입장에서 돈이 되기 때문에 거래 수수료가 늘어나고, 코인 거래소들은 거래 수수료로 돈을 버는 곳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폴로닉스나 뭐 게이트아이오 등 이런 데서 현재 진행 중이다. swap을 해서 있다가 거래도 가능하다. 자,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더리움을 이제 이더리움 W와 이더리움 S로 변환 가능. 자, 이런 식으로 진행할 수 있죠. 현재 이더리움은 이게 진짜 이더리움이에요. 아이오유 선매매. 이더리움 하나를 방금 말씀드린 이 거래소에 들고 가시면 이제 새롭게 하드포크되는 이더리움 W와 이더리움 이 점 영일 때 이더리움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두 개가 생긴 거예요. 자, 여기서 돈을 벌 수 있는 그거는 뭐냐? 강제 장투긴 한데 뭐냐면 일단 지금 가격을 한번 볼게요. 자, 이더리움 비율로 한번 봅시다. 이더 S 현재 영 점 구이오육육칠 이더리움이라고 떠있죠. 이게 뭐냐면 영 점 구이오육육칠 이더리움이 있으면 이더리움 S를 살 수 있다. 말 그대로 같은 가치다 라는 거예요. 이더리움 S가 뭐냐면 이더리움 이 점 영일 때의 이더리움이거든요. 그러면 사실상 그냥 같은 거예요. 미래에는. 미래에는 같은 건데 지금 미래에 받을 거를 이렇게 거래를 하는 거죠. 이 거래소가 망하지 않는다면 거래소 리스크가 있죠. 왜냐면 이더리움 W와 이더리움 S를 받기로 했는데 이런 거래소들이 망해버린다. 그러면 여러분들 받을 확률이 사실상 없다고 봐야 돼요. 그런 리스크가 하나 있죠.
또 하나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현재 이더리움이 결국에는 이더리움 이 점 영 내년이나 내후년 되면 이더리움 이 점 영 지분 증명 방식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내년이나 내후년에는 이거 가치나 이거 가치나 똑같아진다는 거죠. 그런데 현재는 얘의 가치가 이더리움 가치보다 더 낮아요. 얘가 이더리움 S가. 그러면 여러분이 만약 이더리움에 대한 광신도다, 이더리움에 대한 엄청난 믿음이 있다. 그러면 이더리움을 그냥 여기서 바꿔서 swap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 이더리움이 이더리움 S로 바뀌면 일 점 영팔 이더리움 S가 돼요. 일단 팔 퍼센트 정도 그냥 공짜로 먹고, 미래 기준에서 먹었고, 이거는 그냥 공짜로 먹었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현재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리스크는 이거 두 개밖에 없죠. 두 번째 전략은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 이것보다는 자본금도 덜 들고 더 조금 간편하긴 한데 이거를 견뎌내시면 되는 거죠. 이더리움 가격에 대한 불확실한 미래, 거래소 리스크 같은 것들. 지금 당장에 매매를 해버리면, 자, 일 이더리움을 swap을 했다고 쳐요. 그러면 일단 일 이더리움만큼의, 자, 이더리움 W가 백삼십육 달러죠. 아까 전에 제가 십 이더리움을 했으니까 지금도 십 이더리움으로 해볼게요. 천삼백육십 달러만큼 일단 이득 플러스 십 이더리움 S 이건데, 지금 당장 이더리움 S의 가격은 얘보다 싸요. 근데 나중에 하드포크하고 이더리움 이 점 영 됐을 때 얘를 받으면 결국에 이것만큼의 순수익이 남는 거죠. 왜냐하면 이거는 결국에 이거랑 똑같아질 테니까 미래는 이런 식으로 된 겁니다. 결국에 이거랑 똑같죠? 약간 차이점이 있다고 하면 이런 리스크에 대한 차이점이 있는 거죠. 감이 오시나요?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애초에 몰랐던 분들은 이런 거래소들조차도 조금 생소하실 겁니다. 그런 경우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려고 하면 거래소 회원가입을 해야겠죠. 이제 이런 식으로 해당 링크로 가셔가지고 이렇게 제가 모아놨거든요. 이쪽에 있는 버튼 클릭해서 해당 거래소 여기 맞는 걸로 링크 클릭해가지고 회원가입을 하시면 그냥 가입하시는 것보다 훨씬 좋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거래소 수수료 할인도 받고 기타 등등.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게 두 번째 방법이에요. 이제 세 번째 남았거든요. 세 번째는 더 어려울 거예요. 세 번째도 뭐 다 아시는 거예요. 뭐 업비트 같은 거 쓰시는 분들만 이런 걸 모르는 거고, 우리 커뮤니티에 계신 분들은 이미 다 아는 내용. 세 번째 전략 다들 아시는 거죠. 일단 기본 전제 조건은 메타마스크 그리고 자본이 있어야 됩니다. 디파이 안 해보신 분 있나요 혹시? 없죠? 다들 할 줄 아시잖아요. 디파이 같은 거. 지금 이천이십이 년 팔월인데 이 년 전이라면 디파이란 게 많이 생소할 때예요. 근데 지금 그 이후로 이 년이나 지났기 때문에 디파이를 대부분 다 경험해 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디파이라고 하면 이제 어떤 식으로 할 수 있냐면, 디파이도 아무 때서나 하시면 안 되고 제가 몇 가지 추천드릴 건데 플랫폼을 말씀드린 겁니다.
컴파운드가 제일 낫겠네요. 다들 생존 확인 한 번씩 합시다. 어, 여러분들 lending 플랫폼을 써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디파이라고 하면 탈중앙화, 금융, 서비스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블록체인 알고리즘이나 코드로 사람 없이 은행 시스템이 동작하는 거죠. 여러분들 은행 같은 데 가면 접수원도 있고 직원들도 있고 다들 그렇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없습니다. 자동으로 탁탁탁 다 알아서 해줘요. 그래서 디파이라고 하면 그냥 사람 없는 인터넷 웹사이트에서 바로 그냥 아무런 조건도 없이 여러분 신분증 인증도 필요 없이 바로 이용할 수 있는 은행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은행 서비스예요. 어떤 걸 하는 은행 서비스다? 코인으로 이것저것 하는 은행 서비스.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은행 서비스라고 하면 뭐가 있죠? 예금, 대출, 예대마진 이런 게 있잖아요. 그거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엄청나게 많은 얘네들도 돈을 벌기 위해서 사람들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뭐 다양한 것들을 하는데, 제가 컴파운드를 말씀드린 건 제일 간단하고 신뢰성 있는 디파이 플랫폼이기 때문에 이거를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굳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제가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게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 그냥 간단하게 웹사이트로 된 그냥 코인 은행이에요. 여기는 여러분이 사이트에 예치한 금액, 이거는 빌린 금액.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냐면 여기 서플라이 마켓이 있잖아요. 여긴 borrow market. 에이피와이는 여기는 예치했을 때 연 몇 퍼센트의 이자를 받을 수 있나, 디파이 역할을 하는 이 컴파운드 코인 은행에 예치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예치를 하면 그 예치한 금액을 담보물로 설정해서 그만큼 대출을 받을 수가 있어요. 대출. 그러면 여기서 떠오르는 게 뭐죠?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제가 이더리움 한 개 가격이 이거일 때 기준으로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이더리움 한 개 가격이 천칠백 달러일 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만 칠천 달러만큼 스테이블 코인을 예치를 합니다. 유에스디씨나 유에스디티, 테더나 서클 같은. 그러면 이제 제가 컴파운드를 안 써봐가지고 담보물 대비 몇 퍼센트까지 빌릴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아는 최고 퍼센트가 팔십 퍼센트거든요. 예치금이 말 그대로 담보물이고 그 예치금의 팔십 퍼센트만큼 대출이 가능해요. 이 수치는 제가 컴파운드 안 써봐서 확실치 않고 보통 오십 퍼센트 이런 데도 있을 겁니다. 컴파운드 써보신 분 혹시 계신가요? 다른데 제가 예전에 썼던 데 기억상으로 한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됐었거든요. 그러면 만 칠천 달러에 팔십 퍼센트면 만 삼천 달러만큼을 이렇게 대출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대출을 뭐로 한다? 이더리움으로 만 삼천육백 달러만큼의 이더리움을 대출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치를 하고 팔 이더리움을 대출을 받고 십 초 만에 바로 팔 이더리움을 다시 이걸 상환해버리고 이 만 칠천 달러 스테이블 코인 예치한 거를 또 다시 예치를 해제하고 출금해버리는 게 가능합니다. 그러면 뭘 한다? 스냅샷. 스냅샷 때 대출받고 찍고 바로 상환 해버리면 되죠. 그렇죠? 이해가 되시나요? 스냅샷 직전에 대출받고 스냅샷 찍고 바로 상환. 그러니까 그러면 네, 재미케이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그냥 공짜로 팔 이더리움 W 생김 이거죠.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는 만 칠천 달러로 얼마를 버는 거냐? 현재 기준에서 그냥 바로 말씀드릴게요. 나중에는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원화로 하면 백사십오만 원짜리 공짜 ad를 받는 겁니다. 여러분이라면 하지 않을까요? 이거 안 할 이유가 있나요? 이런 다양한 ad 방법들이 있는데 공짜로 돈 버는 방법들이. 이거는 공짜 백팔십이만 원이 생긴 거고 현재 기준에서 환율 천삼백 원 잡을게요. 그냥. 그럼 이건 백칠십육만 팔천 원 이런 식으로 생긴 겁니다. 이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 찾아가지고 하시면 되죠. 자, 그런데 디파이에도 당연히 리스크가 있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디파이 연쇄 청산 이런 거 들어보셨죠? 디파이도 청산 리스크가 있어요. 청산 리스크, 담보물 대비 퍼센트 높게 대출받을 경우 이런 리스크가 있어요. 그렇죠? 지금 뭐 최근 다시 살아나긴 한데 셀시우스라든가 뭐 등등, 그 당시에는 이런 리스크 때문에, 이런 디파이 연쇄 청산 때문에 진짜 코인 시장 장난 아니었죠. 이때 루나 때문에 이렇게 뭐 다 떨궜다면 이때는 이제 디파이 연쇄 청산 때문에 떨어진 거잖아요. 루나 한 방 맞고 디파이 연쇄 청산 맞고. 리스크는 뭐든 간에 욕심이 가면 다 리스크예요. 욕심이 과하면. 제가 욕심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돈이 결국에 한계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백만 원 있다. 네, 백만 원으로 최고의 효율을 내야 되는데 천만 원 있다. 그럼 천만 원으로 또 똑같이 그렇게 최고의 방법을 찾아야겠죠. 그러면 사람 욕심이 가진 돈으로 최대한 많이 뽑아 먹고 싶거든요. 그렇다 보면 제가 저배율로 하면은 리스크가 사실상 거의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그만큼 필요한 돈은 조금 더 많아져요. 이제 들고 있는 돈 대비 먹을 수 있는 게 줄어드는 거죠. 그런 거를 생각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배율을 올리게 됩니다. 열 배까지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열 배로 가버리면 십일 이더리움으로 공짜 백팔십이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현물 이더리움 열 개, 그리고 반대 포지션으로 열 배 쳐버릴 이더리움 한 개, 이더리움 열한 개로 공짜 백팔십이만 원을 벌 수 있는 거죠. 하루아침에. 근데 그러다가 이더리움 한 개로 열 배 쳤던 숏이 청산 나버리면 번 게 그대로 날아가 버린 거죠. 뭐 그렇게 될 수가 있다. 이것도 마찬가지. 이게 퍼센테이지가 높은 만큼 리스크가 엄청나게 늘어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낮추는 게 여러분들 청산 안 나게 안전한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엄청나게 만약에 높여버린다. 그럼 이더리움 변동성이 생길 때 이제 담보물이 그냥 증발해 버릴 수가 있어요. 만 칠천 달러 어치의 스테이블 코인이. 그래서 리스크, 담보물 대비 퍼센트 높게 대출을 받을 경우 청산이 될 수가 있다. 이거는 만약에 바이낸스에서 한다, 여기 이런 거래소가 만약에 바이낸스라고 치면은 리스크 없는 거죠. 바이낸스가 망하겠어요 라고 제가 발언을 하는 순간 이제 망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졌다고 생각합니다. 네, 코인 시장이 그렇더라고요. 영원한 건 없다. 아, 설마 루나가 망하겠어? 했는데 망해버렸잖아요. 뭐 그런 것처럼 거래소 리스크가 있다. 네, 스냅샷 일정은 아직 안 나왔어요. 저도 틈틈이 팔로우 해가지고 일정 나오거나 뭐 더 구체적인 뭔가가 나온다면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텔레그램 공지방에 보통 다 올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네, 오랜만에 복귀를 한 거죠. 제가 진짜 말 그대로 쉬었어요. 한 두 달 동안. 두 달 동안 쉬면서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런 건 괜찮겠다 싶은 것만 계속 그냥 가끔씩 전달드리고 그런 것 빼고는 거의 다 쉬었죠. 두 달간 쉬면서 한 거. 휴식, 생각, 복습, 투자, 직무 유기. 말 그대로 코인을 안 했다. 어제 이렇게 복귀하니까 이제 코인들이 오르기 시작하죠. 제가 이걸 보고 사실상 복귀를 한 거거든요. 이제 상승장이다 생각하면서 믿거나 말거나. 제가 저 글을 올렸을 때가 이때 올렸을 거예요. 이때 이제 무조건 상승장이다 생각하면서 올리고 이제 복귀한다 했죠. 벌써 만 천사백 분이나 계시는데 더 성장해야죠. 그리고 지금 그냥 여기 계신 분들한테만 말씀드린 건데 이미 채팅방에서도 좀 언급하긴 했지만 조만간 달러 가지 않을까요? 안 갈 수도 있는데 제가 이런 말 하면 또 반대로 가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가지 않을까? 다시 상승장 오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다 내 피셜이지만 구월 안에 갑니다. 믿거나 말거나. 뭐 제 말 믿고 선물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선물로 날린 돈만 어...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